남친이랑 결혼하지 왜 이 남자랑 결혼하려고 합니까? 이혼은 쪽팔리니까 사별하고 싶다. 사별하고 싶다? 존나 무서운 거. 이건 죽이고 싶다라는 살인 예고처럼 들리는데 저한테는? 이 남자랑 섹스를 하기 싫다라는 것 같은데 근데 왜 결혼하려고 합니까? 안녕하세요, 번냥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남자를 다시 존귀하게 멸개 펀치, 멸개 펀치, 멸개 펀치. 여기 주식 갤러리 글이 너무 살벌한 것 같아. 무섭습니다. 블라인드 글이네요. 네, 공무원인 것 같아요. 신혼 30일차 남편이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는 생각 들면 정상 아니지? 이렇게 말하네요. 정상 아니지? 정신병원 가봐야 되나 해서. 지금 맨정신이고 몇 달 전부터 결혼식 올리기 전에도 하루에 몇 번씩 생각했어. 진심이고 충동적으로 적은 글 아니야. 연애 2개월 차에 결혼 준비하고 2년 사귄 후 한 결혼인데 지금까지 3일에 한 번꼴로 매번 싸웠어. 와, 이거 존나 위험한 거 아닙니까? 이렇게 계속 사귀어도 되겠어요? 남자분 목숨 유지됩니까? 간당간당. 장킴님 반갑습니다. 저런 년이랑 결혼하는 것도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와, 스릴 있죠? 지금 존나 위험하죠? 주로 내 말에 남편이 공감 못하고 비위를 못 맞춰준다. 이제 남편이 자기 비위를 맞춰줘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이제 완전히 상급자로서의 어떤 제스처 같이 이야기하죠. 예를 들면 택시비가 비싸게 나왔다고 투정 부린다. 네가 퇴근 시간대에 탔으니까 당연히 비싸게 나왔지. 이제 남자가 그렇게 말한다는 거죠. 집에서 커플로 실내화 신어줘라. 그러니까 너는 왜 생활방식 강요하냐. 나 안 신게 냅둬라. 이런 식으로 남자는 남자 라이프 스타일을 살고 싶어 하는데 이제 여자가 자꾸 자기 스타일로 강요한다는 거죠. 그리고 택시비 비싸게 나왔다고 하면은 뭐 돈을 주던지 아이고 비싸게 나왔어 이렇게 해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네가 퇴근 시간대에 탔으니까 당연히 비싸게 나왔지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와, 역시 여자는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조금 스릴 있을 것 같아 이거는. 그러다 보니 자꾸 나한테 맞춰줬던 전남친들이랑 비교하게 된다. 남자가 나는 내 인생이 있으니까 너는 또 나한테 강요하지 말라고 하니까 그러다 보니 나한테 맞춰줬던 전남친들이랑 비교하게 된다. 나 걔네랑은 몇 년 연애하면서 안 싸웠는데 하고 생각을 물었다. 그 말은 뭐예요? 전남친이랑 결혼하지 왜 이 남자랑 결혼하려고 합니까? 조금 특이하죠? 왜 자기랑 잘 맞춰주는 전남친이랑 결혼 안 하고 자기한테 안 맞춰주는 남자랑 결혼하려고 하죠? 특이하죠? 그 사람이랑 더 천생연분이었던 것 같은데? 이상하죠? 저런 사소한 게 왜 싶은 사람들 있겠지만 이게 쌓이다 쌓이다 못해서 그런 생각을 한 것 같아요. 나 27살, 남편은 33살인데 이혼은 쪽팔리니까 사별하고 싶다. 사별하고 싶은데 자기가 죽는 거죠. 와, 이건 존나 무섭지 않습니까? 배우려는 사람님 반갑습니다. 머리가 어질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전남친 못 잡아서 까여놓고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와, 저걸 저렇게 생각한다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아, 그러니까 사별하고 싶다? 존나 무서운 거 아니에요? 뭐 어쩌라는 건지. 에휴, 27살이면 결혼도 좀 늦긴 한데 와, 이은혜 2 나왔네. 그러니까 남자를 죽여버릴 대상으로 생각하는 거야. 존나 무섭네. 락스론이 현실이 될 사별하고 싶다? 이건 죽이고 싶다라는 살인 예고처럼 들리는데 저한테는 존나 무섭다고 생각합니다. 사별하고 그럼 나는 나이도 어리고 조건도 좋으니까 새 출발할 텐데 이런 생각이 들었다. 진짜 이은혜 같은 느낌이죠. 이은혜가 당시에 그 전남편을 죽일 때 그렇게 생각했다고 하죠. 전남친이 죽으면 이 아들은 새 남자친구의 아들이 된다. 아니 존나 이상한 거야. 아들은 전남편 씨를 받아가지고 생긴 아들인데 그 아들이 그 새 남친의 아들이 되려면 전남친을 죽여버려야 된다. 그 나의 깨끗한 새 인생을 위해서 전남편이 죽어야 된다. 그래서 죽였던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이게 약간 그 멘탈이 비슷합니다. 이혼은 쪽팔리니까 사별하고 싶다. 나는 어리고 조건도 좋으니까 새 출발하려면 남편이 죽어야 된다는 거죠. 이제 예비부부 상담도 받아보고 사이가 좋아질까 싶어서 억지로 성관계 갖기도 하고 별짓 다 해봤는데 그러면 이 남자랑 섹스를 하기 싫다는 거 아니에요? 이 남자랑 섹스를 하기 싫다라는 것 같은데 근데 왜 결혼하려고 합니까? 존나 이상하죠? 억지로 성관계 갖기도 하고 별짓 다 해봤는데 남편 입장에선 내가 너무 사소한 거에도 리액션 공감을 바라는 게 피곤하다고 하고 여튼 서로 마음이 뜬 것 같아 결혼식도 호텔에서 성대하게 올리고 남들한테는 선남선녀다 하면서 부러움 사는 커플인데 어디 털어놓지도 못하고 힘들다. 호텔에서 성대하게 올려봤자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남자랑 그 섹스를 하기가 싫은데 억지로 한 건데. 아 그거 고유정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하시죠. 아 맞네, 고유정이네. 이은혜가 아니고 고유정이네. 제가 착각했네. 그냥 5분 숨 참으면 해결될 문제를 더럽게 어렵게 적는다 이렇게 말하네요. 돈 보고 했네. 감자탕 덜덜 이렇게 말씀하시죠. H준제이님 반갑습니다. 돈 벌어다 줄 ATM 필요해서 그냥 결혼했으니까 그전엔 지 성깔대로 해도 받아주는 척하는 남자들이랑만 연애만 하고 결혼은 실패했고 이렇게 말하네요. 이은혜나 고유정이나 전부 거기서 거기죠. 와, 전 존나 무섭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laughs> 아니 그 자기 어떤 성적인 상대라고 해야 되나? 그 연인관계, 부부관계의 남녀관계의 상대를 그렇게 쉽게 죽인다는 이야기가 나온다? 존나 무섭습니다. 그냥 자기가 새 출발을 하고 싶어서 죽이고 싶은 생각이 든다? 한국 여자분들 어떤 정신 상태가 일반적인 궤도를 좀 벗어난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이해가 안 가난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하, 무섭네. 아니 본인이 택시 타놓고 물가 비싸 이지랄 꼬우면 버스나 지하철 타야지 이딴 걸 공감해달라고 하고 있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전기나이트님 천캐시 기부 감사합니다. 와 저 썰은 진짜 심연 그 자체네 너무 무섭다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존나 무섭지. <laughs> 크리스님 반갑습니다. 이젠 사별한 사람들도 의심할 듯요 이렇게 말하네요. 알렉스 채님 반갑습니다. 감옥에서 새 출발을 이렇게 말씀하시죠. 시몬님은 퐁퐁이라고 말씀하시네요. 와 이건 조금 존나 센 것 같아. 이름에 유정이 들어가면 살이 나는 것 같아. 고유정, 정유정 이렇게 말씀하시죠. 심연이지. 왜 죽인다고 생각해? 저는 의도가 이상해. 나 택시비 너무 비쌌어. 그러면 아 그래? 나 만나러 온 거니까 3만원 5만원 줄게, 10만원 줄게 이걸 바란 건가요? 아 의도를 모르겠어. 택시 타지 말고 버스 타고 오지 그랬어. 아 선남선녀 이런 거 보니까 남자가 잘생긴 것 같아요. 여자가 선남선녀라고 하는 거 보니까 남자는 잘생긴 건데 그러니까 남자가 이제 안 져준다는 거죠. 자기가 잘생기고 돈도 괜찮게 호텔에서 할 정도로 돈 잘 버니까 안 져주니까 여자는 기분 상한다. 죽여버리고 싶다. 이렇게 한다는 거죠. 사별하고 싶으면 자기가 던가 이렇게 말하네요. 존나 무섭지. 좀 심연이지. 한여운하고 죽은 남자들 부검 의무화해야 될 듯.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애도 죽이고 남편도 죽이고 제발 사람 좀 그만 죽여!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그렇지. <laughs> 사람 좀 그만 죽였으면 좋겠어요. 댓글 반응 한번 보죠. 국결이 답이다. 국결이 답이다. 외국 여자가 더 결혼 비용 싸고 더 젊고 더 건강하다. 더 순수하고 이렇게 말하죠. 헛소리를 하니까 남편이 공감을 못하겠지. 곧 생강 썩은 물 마신 퐁퐁이 기사 뜨냐? 이렇게 말하죠. 이제 곧 죽는다는 거죠. 커맨더님 반갑습니다. 레아 죽으면 부검 필수다. 저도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제 나온 락스론하고 일맥상통하는 듯 이렇게 말하네요. 인정요 몸에서 뭐가 나올지 몰라요. 아, 사람 좀 그만 죽여. <laughs> 왜 이렇게 죽이려고 하는 거야. 옛날엔 엄인숙 같은 사이코패스가 음지에 숨어 있었는데 지금은 이은해 고유정 같은 애들 양지에서 당당하게 올라오네요. 이렇게 말하죠. 이제 판사 새끼들이 형량을 적게 주니까 어쩔 수가 없죠. 남들에게 선남선녀라고 부러움받는 커플인데 알파온 소인들이나 호구들은 이 대목을 잘 봐둬야 됨. 야, 니들이 뭐라고 했냐? 잘난 애들은 다 결혼해서 행복하게 잘 산다며 연예인 스포츠 스타들도 도축당하는 게 허다한데 K 알파 인싸는 뭐 있는 줄 아냐? 은혜나 유정 안 당하면 다행일 판이다. 어휴, 보니까 남 통제하려고 그러고 무지성 공감해야 되는 피곤한 스타일이네. 남자 말에는 하나도 공감해줄 생각 없으면서 내 말대로 왜 안 해줘 빽. 나이는 27살인데 정신연령은 7. 탑럴커 준비 중이네 벌써부터. 택시비로 간 보는 거잖아. 남자 돈 뜯으려고 한다 이거죠. 한국 판사가 인증해주는 제품에 대한 자신감으로 밀어붙이는 형벌이에요. 남자가 이제 판사 앞에 서 있기만 하면 형벌 당하기 때문에 이제 남자들은 탈출해야지. 이번 사연은 너무 화가 나는데요. 역대급으로. 아, 머리 꼭지도입니다. 아, 그러면 이제 행복한 사연 하나 나와야 될 것 같아요. 한국 남자를 다시 위대하게 매일 저녁 7시 번내양에서 뵙겠습니다. 뭐가 잘못됐어?